아, 예, 몸이 아프네요. 아, 찬바람 마시고, 감기 몸살이에요. 아, 목이 지금 아프더니만 역시, 20분도 겨우 했습니다. 어제 28분 정도 뛰고 오늘은 20분 정도 뛰었습니다. 아, 코하고 뭐하고 뭐 가래도 끓고 엉망이네요, 컨디션. 아, 겨울철 진짜 찬바람 맡으면서 한다는 자체가 무지 무지 힘이 드네요. 아, 내일도 한 20분 정도 뛸 거고, 아, 계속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컨디션이 지금 완전 최악입니다. 아, 체중은 지금 75.6입니다. 최저 체중입니다. 원래 이래 주간 근무했을 때는 76 정도, 6, 7 정도 했는데 이제 75에서 그냥 체중이 나가더라고요. 입맛이 없는지 식사도 양도 지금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중이 빠지고 있네요. 조금씩 조금씩. 지금 뛰고 있는 이날도 영하 3도입니다. 3도. 매우 추웠습니다. 아, 수도에 물이 올 정도로, 아, 추웠네요. 이 정도 조깅은 한 50% 정도 수준 정도의 조깅입니다. 그냥 시간주로 개념으로 뛰어주셨다고 보면 맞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 시간을 20분, 뭐 28분 정도 뛰었습니다. 아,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뛴다는 게 참 노력이 많이 필요하는군요. 원래는 월요일날 기록을 한번 1500 기록을 한번 재볼까 싶었는데, 아, 몸이 안 좋아가지고 금요일날로 좀 스케줄을 조금 뒤로 후퇴시켰습니다. 아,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도 강하게 한 것도 아닌데 <laughs> 계절이 지금 독감 계절이라 가지고, 아, 내가 아다리 딱 걸렸네요. 회사 출근하지 않고 집에서 쉬면 좀 빨리 나을 텐데 회사 출근하고 일하고 또 뛰니까 아마 이 피로가 좀 누적되고 쌓이는가 모양입니다. 아, 뭐 몸 상태는 괜찮은데 이 감기 몸살 뭐 이런 게 들어오니까, 아, 힘을 못 쓰겠네요. 아, 의욕도 많이 떨어지고. 다음 주는 기온이 좀 올라가더라고요. 보니까 이 남부지방은 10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아, 그때쯤이면 컨디션이 살아날라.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기록 측정을 좀 해야 되겠어요. 너무 추울 때는 그냥 조깅만이라도 하면서 시간을 좀 떼어줘야 되겠습니다.
지금 낮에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이 못 뜁니다. 차가 많아가지고. 낮에 한 오전에 보면은 한 9시, 10시 되면 지하 주차장이 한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 지하 3층 같은 경우에 차가 많이 텅텅 비거든요. 그러면 뛸 수 있거든요. 그럼 따뜻하면서 겨울철 뛰기 좋은데 낮에는 거기 뭐 차가 많이 왔다 갔다 가니까 뛸 수도 없고, 그래 밖에 뛰니까 와 바람도 차고 기온도 영하 3도 정도 되고 이 뛰는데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학생들 보면은 중학교 때 잘 뛰다가 고등학교 때 못 뛰는 경우가 있던데 보통 잘 뛰는 경우가 고등학교 잘 뛰어야 됩니다. 중학교 때 뭐 잘 뛰어도 고등학교 가면은 신체 변화가 일어나고 아니면 기량이 뭐 이렇게 뒤집혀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보통 대승하는 선수들이 고등학교 때 잘 뛴 선수들 육상 같은 경우에는 대승하더라고요. 중학교 때보다. 아이고, 코도 양쪽 다 두 개 다 막혔습니다. 아, <laughs> 죽겠네 죽겠어. <laughs> 아, 겨울철. 저는 1월달이 되면은 이렇게 몸살을 앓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한 달 고생했습니다. 한 달. 작년에는 전주 군산 그 한 2박 3일 놀러 갔다가 좀 몸살 앓아가지고 와, 한 달 동안 골골거렸는데 원래는 또 운동한다 싶고 이렇게 하다 보니 찬발 맞고 이상하게 또 목이 걸걸하더니만 바로 이런 증상이 나오더니 지금 뭐 열도 약간 있는 것 같고. 아, 조깅 20분 정도 뛰어도 충분합니다. 뭐 컨디션 좋으면 30분씩 좀 늘리든지. 저는 뭐 체중 빼는 게 목적이지, 저는 뭐 1차적인 목적이지 뭐 풀코스 뭐 기록 낸다 그런 목적은 아닙니다. 나이도 있기 때문에 일단 체중을 줄이고 그러다 보고 뭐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잡히면은 이제 지금 1500도 지금 5분 안에 진입을 못 해가지고 지금 1분 정도 지금 내가 생각한 것보다 갭이 차이가 나는데 1500도 정복을 못 했는데 무슨 뭐 풀코스를 뛰고 하프를 뛰겠습니까? 일단 1500부터 정복을 하고 체중도 지금 75kg니까 60kg까지 나가야 돼. 60kg. 내 키가 66이거든요. 지금 166에 예전 같으면 뭐 한 57kg. 원래 키가 167이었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키가 1cm 줄었어요. 166이더라고. 아, 몸무게 같은 경우는 한 56, 57, 57 정도, 6, 7 정도 될 때 괜찮았어요. 기록도 잘 나오고. 아, 다리 팔도 그렇고 리듬을 타야 됩니다. 달릴 때. 오늘은 추운 날씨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